네, 집단 속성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규범인데요. 그 뭐 예를 들면 이제 골프 선수들이 그 상대 골 선수가 이제 골프를 칠 때 이 말을 하지 않는 거, 예, 이런 좀 룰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직원들 있잖아요. 구성원들이 그 상사를 좀 공개적으로 예, 비난하지는 않는 그런 좀 예, 룰이 있는 거죠. 그게 다 이제 규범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집단에는 예, 규범, 이제 이 norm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규범은 집단 구성원이 이제 공유하고 있는 행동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제 구성원들에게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예, 무엇을 할, 해야 하고 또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는 것이 바로 예, 규범입니다. 어, 집단의 리더가 이제 자신의 어떤 생각, 그런 견해를 갖다가 구성원들하고 함께 공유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충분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구성원들이 또 리더의 관점을 이제 받아들인다, 예, 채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그 효과는 또 연구 결과를 보면은 한 삼 일 정도밖에 지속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예, 집단 구성원들의 이 합의된 그런 규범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최소한의 어떤 그 외적인 통제로서 예, 집단 구성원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예, 규범은 이제 그런 집단, 공동체, 또 사회마다 좀 다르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집단에 따라 모두 다 규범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규범과 이제 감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예, 가족 구성원의 이제 감정, 또 특히 이제 강한 감정이 예, 이제 어떻게 이제 다른 구성원들한테 예, 구성원의 어떤 그런 감정에 영향을 미칠 수, 어, 미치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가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 규범적인 집단일 수 있죠. 예, 그래서 어, 구성원들이 이제 매일 함께 예, 일하는 어떤 과업 집단도 예, 아주 규범적일 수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제 빈번한 그런 소통이 규범의 힘을 증가시키기 때문인 거죠. 이 최근에 연구에서 보면은 이제 과업 집단에서 예, 개인의 감정이 그 집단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또 반대로 집단의 감정이 예, 개인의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이제 연구 결과를 어, 본 바가 있고요. 또 이제 그 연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규범이 이 개인과 집단의 어떤 감정 경험에 영향을 또 미친다라는 것을 어, 밝혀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공유된 그 감정을 이 같은 방식으로 해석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앞에서 이제 네 번째 시간에서 좀 말씀드렸었는데, 예, 이 우리의 감정과 기분은 어, 어떤 이제 우리의 관점을 또 형성을 하기도 하고요. 또 집단의 규범은 집단의 어떤 태도와 또 결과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요소고요. 어, 규범과 이제 또 순응 또 측면에서 좀 발-, 살펴보면요. 이 어떤 집단의 이제 구성원, 예, 이게 뭐 제가, 제가 되기도 하고 뭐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데, 이 누구나 이제 그 집단에서 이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집단 그 규범에 예, 쉽게 좀 순응을 하는 것이죠. 어, 집단이 이제 구성원에게 이제 그 개인의 태도, 행동을 좀 바꿔서 집단 규범에 예, 순응하도록 이제 강력한 압력을 가한다라는 그런 증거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순응에 대한 집단 압력이 이 구성원의 어떤 판단 그리고 태도에 예, 미치는 영향은 그 솔로몬 애쉬와 그 어, 동료들, 예, 이들이 이제 수행한 연구에서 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애쉬는 이제 일곱, 여덟 명의 그 학생들로 구성된 집단을 만들고요. 그 두 장의 카드를 좀 비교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장의 카드에는 그 한 개의 좀 선이 그려져 있고 다른 카드에는 이제 다양한 길이로 예, 세 가지 선이 예, 그려져 있었습니다. 예, 그림에서 보듯이 이제 그 세 개의 선이 있는 그 카드에는 예, 다른 카드에 있는 그 선의 길이와 동일한 선이 있고요. 세 개의 선 길이는 아주 그 명확하게 다릅니다. 예, 일상적인 그 상황에서 이제 세 개의 선 중에 예, 길이가 이제 같은 선을 예, 찾지 못할 확률은 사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실험은 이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졌는데, 예, 실험에 참여한 그 모든 사람이 옳은 답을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세 번째 실험에서는 이 첫 실험 참여자, 예, 그 연구팀에 속한 사람이 그 참여자가 완전히 틀린 답을 말했어요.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어 뭐 지금 그 기준이 되는 그 X라는 그 길이, 그 선의 길이가 예, C하고 이제 C의 그 선, 그 길이하고 같다라고 이제 대답을 한 거죠. 이거 뭐 아무리 누가 봐도 사실 어, 다른 길이인데 이 연구팀의 일원이 이제 그 다음 실험 참여자도 똑같이 이제 C라고 답을 한 거고요. 예, 실험 대상자 차례가 될 때까지 이 실험 참여자들이 계속 C라고 하는 그 틀린 답을 말한 겁니다. 이제 이들이 그 연구팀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알지 못한 상태에서 이 실험 대상자는 이제 딜레마에 직면을 하는 것이죠. 예, 다른 사람이 말한 것과 다른 답을 말할 것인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말한 것과 같도록 그런 틀린 답을 말할 것인지를 이제 결정해야 되는 상황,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번의 실험 결과를 봤더니 이제 실험 대상자의 어떤 칠십오 퍼센트가 예, 적어도 한 번은 집단에 순응하는 답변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틀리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다른 집단 구성원의 대답에 그 일치하는 그런 답을 말했다는 것입니다. 예, 평균적으로 이제 실험 대상자들이 집단에 순응하는 정도는 이제 삼십칠 퍼센트로 나타났고요. 이, 이러한 결과는, 어, 단지 이제 뭐 우리가 뭐 로봇이냐, 예, 뭐 이런 의미라는 거는 아닙니다. 예, 이제 개인은, 어, 그 사람들이 이제 속해 있는 그런 집단의 압력에, 예, 또 순응을 하느냐, 또 이런 것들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것도 명확히 아니라는 것이죠. 예, 사람들은 이제 그들의 그 준거 집단에 이제 가장 많이 순응을 한다라는 것인데, 이 한 개인이 어떤 집단에 이제 다른 구성원을 이제 알고 있고 또 스스로를 그 집단의 구성원이라고 생각하거나 이제 구수, 구성원이 되고 싶어 하고 또 집단 구성원이 자신에게 이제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낄 때 그 집단이 이제 준거 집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규범과 행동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규범은 이제 집단 행동의 이제 거의, 거의 이제 모든 측면을 예, 설명할 수 있는데요. 그 앞에서도 영-, 언급했듯이 이제 그 작업장에 형성되어 있는 이 규범, 예, 이것들은 이제 구성원의 행동에 예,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런 사실은 이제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에 그 시카고에 있는 그 웨스턴 전기회사 이제 호선 공장에서 예, 수행되었던 그 호선 연구에 의해서 이제 알려졌죠.
이 호손 연구자들은 이제 처음에 이 물리적 작업 환경, 이제 특히 이제 어, 작업 현장에 대한 그 조명 강도, 뭐 생산성 이런 것들과의 그 관계를 이제 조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실험 집단의 조명 강도를 높였더니, 예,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그 생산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그 조명 강도를 낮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은 이제 계속 증가를 했던 것이죠. 어, 사실상 이제 조명의 강도가 밤처럼 어두워졌을 때만 그 실험 집단의 생산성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토대로 해서 그 물리적 환경보다는 예, 집단 역학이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갖게 어, 된 것이죠. 어, 두 번째 실험은 이제 근로자의 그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기 위해서 이제 소규모 여성 집단을 어, 기존의 그, 그 계전기 조립실에서 이제 분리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몇 년에 걸친 이제 관찰 결과 봤더니 이 소집단의 그 생산량이 계속 증가했다라는 것을 이제 발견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개인적인 일이나 병으로 이제 인해서 그 결근한 횟수는 보니까 이제 기존 생산부서에 있는 여직원의 결근 횟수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특별 집단으로서의 지위가 집단 성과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예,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어, 직원들은 이제 실험 집단이 되는 것이 이제 재미있고 또 예, 자신들이 이제 그 엘리트 집단에 이제 속해 있기도 하고 또 경영자가 이제 그런 실험을 수행함으로써 이제 직원들에 대한 그 관심을 보여줬다고 이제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조명 실험과 그 계전기 조립 실험에 예, 참여한 이 근로자들이 이제 그들의 이제 관- 받은 그런 관심에 이제 반응한 것인 거죠. 그 뱅크베선 그 관찰실에서 이제 세 번째 연구는 이제 임금 인센티브 제도의 그 효과를 예, 확인한 것이었는데 이, 이 연구의 이제 가장 중요한 발견은 이제 근로자들이 그 독자적으로 자신의 생산량을 예, 최대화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제 그들의 성과는 그 집단 규범에 의해서 통제를 받았다는 것인데요. 예, 구성원들은 이제 자신의 생산량을 이제 현저하게 증가를 시키면 아, 그들 집단의 인센티브율이 줄어들고 예, 기대하는 그런 일일 생산량이 증가하거나 또 해고당하거나 뭐 느린 근로자들이 질책을 받을 것을 이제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집단은 너무 많지도 또 너무 적지도 않은 이제 적정한 그 생산량을 생각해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들은 이제 자신들의 어떤 생산량이 그 비슷한 수준이 될 수 있도록 그 서로 서로를 좀 도왔고요. 또 집단에 형성되는 규범에는 이제 하지 마라는 그 행동 규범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일을 너무 많이 하지 마라. 뭐 너무 적게 하지 마라. 도- 너의 뭐 동료를 뭐 밀고 하지 마라. 예, 그 집단은 이제 어, 규범을 위반한 구성원의 이름을 이제 부르고 뭐 조롱하고 또 심지어 예, 폭력을 행사하기도 함으로써 이제 구성 이런 규범을 예, 따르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집단이 더 엄격하게 만들어지고 강력하게 집행, 집행되는 그런 규범을 사용해서 예, 능력 이하의 그 성과를 내도록 예, 했다는 것입니다.
이 긍정적 규범과 그 집단 결과, 예, 이것들을 좀 살펴보면요. 예, 사회적 책임을 이제 적극적으로 이행하는 그 조직의 목표는 이제 그들의 가치가 예, 구성원을 규범적으로 좀 지배하는 것입니다. 예, 무엇보다도 이제 구성원이 자신의 사고를 예, 긍정적 예, 규범에 맞춰 조정하면 예, 이러한 규범이 이제 더 강력해지고 긍정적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정치적 정당성, 예, 뭐 차별적인 언어를 사용한다라든지 뭐 행동을 피하는 이런 그 정치적 정당성, 이런 규범에서도 이제 예, 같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예, 기대를 할 수 있고요. 아, 그런데 이제 강력한 그 긍정적 규범이 예, 규, 그 집단 결과에 미친 효과는 뭘까를 좀 생각해 보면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집단의 창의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예, 규범이 좀 느슨해야 된다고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제 젠더 다양성을 가진 집단에 대한 연구에 의하면 강력한 그 정치적 정당성 규범이 집단 창의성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이 왜 그럴까요? 예, 정치적 정당성이 높은 환경에 예, 존재하는 그런 남성, 여성 그의 그런 상호작용에 대한 그 분명한 기대가 예, 집단 기대에 대한 그 불확실성을 좀 감소를 시키고 그로 인해서 이제 구성원들은 고정관념에 맞서 싸우지 않고 예, 쉽게 좀 창의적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긍정적인 그 집단 규범은 이제 긍정적인 결과를 낳지만 또 다른 요인이 존재할 경우에만 그렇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어, 연구의 결과에 따르면 이제 높은 수준의 집단 외향성은 긍정적인 협력 규범이 존재하는 경우 예, 돕는 행동을 더 강하게 예측을 했고요. 규범이 이제 강력할지라도 모든 사람이 긍정적인 집단 규범에 동일한 영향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집단에 대한 그 개인의 사회 정체성 수준뿐만 아니라 이제 개인의 성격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 독일에서 수행하는 어떤 연구 결과를 보면은 집단에 대한 그 만족도가 높을 때 예, 집단 규범을 더 잘 따르는 것으로 예, 나타났습니다. 어, 부정적 규범과 집단 결과를 좀 보면요. 그, 좀 이제 어떤 사람의 케이스인데, 그 자신에 대해서 이제 좀 악의적이고 근거 없는 소문을 계속 퍼뜨리는 그 동료 때문에 이제 좌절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다른 사람은 이제 자신의 그런 팀의 그 동료들 때문에 이제 많이 지쳤는데요. 이 동료가 이제 어떤 문제 직면했을 때, 예, 뭐, 이, 이 사람하고 또 다른 동료들한테 막 고함을 지르고, 예, 또 막 불만에 대해서 막 이 분풀이를 하고 막 그랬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제 고용주한테 그 성희롱을 당해서 예, 자신이 그 하고 있던 일을 이제 최근에 그만두기도 하고 이랬습니다. 예, 지금 세 가지 이제 사례를 좀 말씀드렸는데 이 공통점이 뭘까요? 이게 이제 일탈 행동에 그 노출된 그 구성원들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아, 그 제가 이제 세 번째 시간에서 좀 말씀드렸었는데 그 반생산적 작업 행동 있잖아요. 씨더블유비. 예, 그리고 또 그 일탈 행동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중요한 어떤 조직 규범을 위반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이 조직과 조직 구성원의 안녕에 예, 위협을 가하는 그런 자발적인 행동을 의미를 합니다. 예, 다양한 이제 어, 유형과 사례가 있어요. 뭐 생산 일탈이다라고 하면은 뭐 조기 퇴근을 한다든지 고의적으로 이제 작업을 태만한다라든지 뭐 자원을 낭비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고요.
또 재산 일탈이라고 해서 이제 시설을 좀 파손한다라든지, 뭐 거짓말로 근로시간을 늘린다든지, 또 회사 물품을 절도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정치적 일탈은 이제 불평등한 대우를 한다든지, 동료를 험담하고 뭐 소문을 유포하고 또 동료를 비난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적 일탈이고요. 개인적 공격은 이제 성희롱한다든지 욕설을 한다든지 또 동료 물건을 좀 훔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적 공격에 해당됩니다. 이 일탈 행동을 조장하거나 또 유지하는 상황을 만들거나 또 용납한다고, 예, 이렇게 시인하는 조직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그런 조직은 항상 존재를 하는데요. 이 작업 집단은 긍정적 또는 이제 부정적 속성을, 예, 가질 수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정신병증과 이제 공격성이 높은 그 작업 집단처럼 이제 작업 집단 속성이 이제 부정적일 때 뭐 속임수, 뭐 무도덕성, 예, 그리고 뭐 동료 괴롭히기 같은 이제 부정적 결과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예, 두 번째는 이제 구성원들이 이제 뭐 상사와 동료들이 점점 이제 무례해지고 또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행동을 더 많이, 예, 보고한다고 이렇게 보고하고 있고요. 예, 다른 좀 그 일탈 행동들처럼 직장에서의 그 무례는, 예, 무례를 이제 당하면 또 사람들에게 어, 많은 그런 이제 부정적인, 예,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예, 이제 무례를 좀 당하는, 예, 그런 사람들은 좀 뭐 거의 반 정도가 직무를 좀 바꾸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어, 실제로 이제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그것 때문에 이제 회사를, 예, 그만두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어, 한 천오백 명 정도를 이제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보면은 이직 의도가 이제 증가되는 것도 있고, 또 직장에서의 무례가 그런 심리적 스트레스 그리고 신체 질환을, 예, 증가시킨다고, 예, 보고된 바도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수면 부족이 이제 일탈 행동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제 수면 부족이 이제 뭐 흔히 이제 증가하는 그런 작업 요구에 의해서 야기되기도 하고, 또 감정과 행동의 어떤 그런 조절을 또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조직이 이제 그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이제 구성원들한테 그 시간의 근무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예, 조직은 이제 간접적으로 일탈 행동을 조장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아, 규범과 이제 문화인데요. 집단주의 문화는 이제 그 구성원의 이제 집단주의 그 문화에서 있는 구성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주의 문화의 구성원들하고는 좀 다른 규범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한 사회에서 오랫동안 살았더라도, 예, 우리가 이제 그 문화적 지향이 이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한 실험 연구에서 보면은 그 중립적인 실험 대상자 집단을 대상으로 이제 역할 연기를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게 그 훈련이 집단주의 규범이 강조되기도 하고 또 개인주의 규범이, 예, 강조되기도 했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실험 대상자들을, 예, 스스로 이제 과업을 선택하거나 또는 내 집단, 예, 그리고 뭐 외집단 구성원에 의해서 또 과업이, 예, 할당되기도 했습니다. 이 개인주의 지향적인 그 훈련을 받은 그 실험 대상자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과업을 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 허용될 때 더 높게 동기유발이 됐고요. 집단주의 지향적인 그런 훈련을 받은 실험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내 집단, 예, 구성원에 의해서, 예, 과업이 할당될 때 그때 더, 예, 높게 동기유발이 되었습니다.